여러분, 하루 종일 아무도 내 이름을 불러주지 않는 날이 있나요? 저에게는 그런 날이 너무 많았어요. 회사 앞 지하철역 입구, 매일 똑같은 자리에 계신 할머니가 있어요.
고구마, 따뜻한 고구마.
처음 삼 개월은 그냥 지나쳤어요. 피곤하고 돈도 아껴야 하고 그냥 직장인의 일상이었죠.
할머니, 고구마 하나 주세요.
어머, 우리 회사원 총각. 매일 지나가더니 드디어 왔네? 이것 봐. 이렇게 노란 게 제일 달아. 회사 일이 힘들지? 얼굴이 많이 야윈 것 같은데.
그때 깨달았어요. 할머니는 저를 기억하고 계셨다는 걸.
지훈아, 오늘은 일찍 오네?
네, 할머니 오늘 야근 없었어요.
그래? 그럼 이거 하나 더 가져가. 저녁 먹고 간식으로 먹어라. 힘들고 지칠 땐 뭐든 많이 든든하게 먹어야 해.
언제부터인가 할머니는 제 이름을 기억해 주셨고 저 역시 할머니를 찾아가는 게 하루의 끝이 되었어요.
할머니, 이렇게 추운데 괜찮으세요?
뭘? 이 정도야. 그런데 지훈아, 너 요즘 얼굴이 안 좋던데 괜찮아?
사실 회사에서 좀 힘든 일이 있었어요.
그래? 잠깐만, 이거 하나 더 가져가. 돈은 됐고.
할머니, 그래도 돈은 드려야죠.
괜찮아, 힘들 때는 단 것 먹어야 해. 할머니가 우리 손자 챙기는 거야.
요즘 장사 어때?
힘들지 뭐. 그런데 말이야, 우리 가게 앞에 회사 다니는 지훈이라는 애가 있어. 매일 혼자 다니더라고. 뭔가 외로워 보여서.
그래서.
이름도 물어보고 안부도 묻고 우리 손자 같아서 엄마가 보고 싶을 텐데 멀리 있으니까 못 만나잖아. 할머니라도 챙겨줘야지.
할머니,
어? 지훈아, 왔구나.
할머니 고마워요. 진짜로요.
뭐가 고마워?
제 이름을 불러주셔서, 제가 있다는 걸 알아주셔서.
아이고, 이 애가 당연한 걸 뭘.
때로는 혈연보다 더 진한 것이 있습니다. 매일 내 이름을 불러주고 내 안부를 물어봐주는 사람. 여러분에게도 그런 분이 계시나요? 누군가의 하루의 온기가 되어주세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